오늘은 다함께 차차차2 할 건데요. 게임은 유명한 게임일걸요? 몰라? 태경이가 1위한 BJ 태경님이 1위한데 뭐지? 애긴가? 안돼! 됐다. 켜지고. 일단은 다함께 차차에서는 차를 일단 기본으로 파란색 차를 주는데 뚱뚱한 걸 줘요. 하율씨가 있었으면 저한테 시비 걸었겠죠? 그때 하율씨는 방송을 못 찍었을 것 같은데. 일단 언제 되냐? 됐어. 뭐야? 뭐야? 헛! 헛! 일단 제가 리뷰 방송인데 제가 했어요 좀. 근데 제가 좀 했어요. 제가 좀 했어요. 지금이 7레벨 그 정도 돼요. 와, 자동차 뽑기권이다. 뭐가 나올까나? 와, 삼성이다. 이란 시부. 왜 자꾸 삼성 나올까나? 욕하고 싶네. 야이 개새끼 새끼야. 욕은 다 보지 못하겠네.
이렇게. 레이스.
저 오늘 선발입니까?
네. 주행 모드. 몇 번 남았지? 도전과제. 응? 두 번 남았네. <coughs> 제가요, 다함께 차차차를 못해요. 진짜예요. 제가 제일 진심, 제가 제일 못해요. 왜냐? 왜냐? 내가 이 게임의 장점이, 못하는 장점이 그거예요. 차차 콤보를 못해요. 여기에 차차 콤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차차 콤보가 어려워서. 오. 뭐야? 따라야 되는데? 그치? 아, 방송을 또 하면 렉이 먹어. 에이, 돈 빼봐! 어. 가버려! 다. 염호를 쓰마. 얘를 잡으면 이게 연료가 안 떨어져요. 주행모드 하시면요, 이렇게 상대방 싸울 수 있는 배틀자고 도전을 받아들인다 이러면서 제 레이서가 체크포인트!
뭐야, 잠깐만. <coughs> 일단은 이 파란색은 랜덤이에요. 차를 뽑으면. 이게 제가 좀 좋은 건데 이런 거예요. 아, fuck you. 아! 아! 제가 이런 거예요. 아! 놓쳤어. 아, 못 잡았어. 싸운 거 잡았어. 아, 렉이 존나 심해. 아, 렉 짱짱 심해. 아, 뭐야? 아, 뭐야?
너무 짧잖아 이거.
안 돼! 렉 짱짱 심해. 못해요, 내가. 한 번 남았다. 4위. 껴? 맞는데 약간. 아, 렉 때문에. 아, 렉 심한데. 전에 차차 방송하다가 렉 너무 심해가지고 방송 껐는데. 아, 와우, 와우. <coughs> 어, 잠깐만. 나는 나비다. 오. 어, 잠만. 됐어.
이때를 기다렸다. 체포 차! 차차! 차차차! 날아가 버려!
헛!
차! 차차! 날아가 버려! 차차차! 차! 차차! 당연한 결과야.
몰라, 몰라. 아! 뭐지? 차창.
차차차!
렉 때문에 차가 자꾸 통과돼.
차! 차!
어! 아, 산사태, 아.
차차! 차차차! 차! 차차! 차! 날아가 버려!
안 돼! 옐로우! 아, 옐로우래. 에, 옐로우. 옐로우. 뭐야? 뭐야? 뭐야?
차차!
뭐야? 뭐야, 뭔 일이요? 아, 렉 너무 심해.
차! 날아가 버려!
아니, 아까 진짜 뭐야? 왜 갑자기 또 보스터, 왜 갑자기 보스터였어?
차차!
진심 당황.
너무 짧잖아, 이거.
잠만요. 아빠, 나. C급이야?
야, 보물이 아니었잖아. 이거 고물 아니었잖아.
저 오늘 선발입니까?
운전석 잘 잡아야 돼. <gasps> 야, 이거 내가 줬다. 야, 차돌이에다가 오성에다가 오성 별 한 개에다가, 야, 이거 내가 줬다. 야, 야, 이건 내가 줬지. 야, 야. 이거 어떻게 이겨? 게다가 부주석이 존나 센 놈 새끼네. 이거 내가 어떻게 이겨? 아, 미치겠네. 이거 어떻게 이겨? 5성짜리도 잘 못 이겼었는데. 근데 이겼지만. 아, 네, 씨, 알았다. 죄송하지만 여기까지 녹화를 해야겠는데. 그럼 안녕.